제가 진짜 지금 아니 이거 너무 지금 찍어놔서 해야 되는데
어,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 구하우스 미술관 별관이 드디어 완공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패밀리 회원님들 그리고 구하우스를 사랑하고 아껴주시는 여러분들을 모시고 집들이를 하게 됐습니다.
어떤 앨범 중에 미술관에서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직 미술관에서를 미술관에서 불러본 적이 없는데.
미술관에서 널 처음 봤을 때 네가 나의 곁에 있었던 그 아름다운 모습, 거리를 둔 채 멍하니 쳐다봐. 두 발은 땅에 묶인 듯 너와 나만 빼고 다 멈춰버렸네. 서로의 감정은 숨길 수가 없고 너는 나의 앞에 우린 마주한 채 마음을 전시해. 한참을 그렇게 바라만 봤지. Yeah. 미술관에서 나눈 얘기 맞닿았던 느낌, 처음 마주친 순간에 우린 같은 곳을 보고 있었지. 늘 찾아 헤맸던 그림 앞에 서서 yeah. Hey. 따뚜뚜. 스탑. 난 잠깐만 시간을 멈추고 싶어. 너를 바라보면서 다시 눈을 떴을 때 너와 나의 세상 끝에 무너지지 않게 아무런 흔적도 없는 이 길을 비추네. 흔들리는 우린 하나가 되었고 흔들리는 둘이 나를 감싸 피어오르는 순간 내게 꼭 돌아와 줄래. 기다리고 있을게 지금처럼 여기서. 헤이. 미술관에서 나눈 얘기 맞닿았던 느낌, 처음 마주친 순간에 우린 같은 곳을 보고 있었지. 늘 찾아 헤맸던 그림 앞에 서서 yeah. 뚜뚜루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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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릿해지는 나의 기억들 yeah, yeah, do. 이젠 또 나의 미술관에서 뚜뚜 뚜뚜 yeah. 뚜뚜 yeah. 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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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yeah. Yeah. 감사합니다. 네, 첫 곡은 미술관에서라는 노래. 그런 말이 너에게는 어울리지 않아. 넌 천천히 내게 다가와 어느새 나를 가졌지. You can control me, please control. 나비 따라 떠나가지 않아도 이렇게 오래오래 그대 곁에 남아서 강물처럼 그대 곁에 흐르리 뛰어갈
실장님 있는데 좀 잠깐 아닐까요?
이게 누굽니까?
아, 이 작가님 작품 계속 보고 있어요.
네네. 내려가 모려오세요. 네네.
경기도 근처에 그 유명한
그 스매그 하얀 데도 열면 샴페인이 있을 거야.
아무거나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고
아니, 못 쓰는 건 내가
되게 예쁜 시간인 것 같아요. 나중에 임대하시, 임대 사업 하실 때.
근데 뒤에 그림자가 엄청 크네.
아니 제가 지금 밑에서 빛을 보여드릴게요. 아니 뭐 이렇게 오래 걸려.
뭐야? 또 보조광을 또 쏴주는 거야?
웃긴다, 이거. 되게, 됐어요? 아니 이게 어둡잖아. 찍으니까 되게 웃겨.